수능특강 영독의 삼 강의 구 번입니다. Slogans, 슬로건은 표어 같은 거죠. 뭐 합시다, 뭐 뭐 합시다. 광고에 나오는 광고 문구 같은 거요. 슬로건이라고 할게요. 슬로건들은 blank래요. Memory images니까요. 이미지 기억력들이죠. 기억에 남은 이미지들을 뭔가 해준대요. 볼게요. People, 사람들은 frequently 자주 pick up, 집어듭니다. Slogans and headlines니까요. 슬로건들이랑 머리 기사글들을 읽는데요. And 그리고는요. Repeat 반복하죠. 그걸 처음 맞닥뜨리면 이제 반복하게 돼요. Them 슬로건이랑 headlines를요. During the course of conversation일까요? 대화하는 도중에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함께 즐겨요 피자 막 이렇게 계속 웅얼웅얼 될 때 있죠, 사람들이. 그렇죠? 말할 때도. 야, 그럼 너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아, 나 그냥 광고에 나왔던 게 머릿속에 맴돌아서 그 얘기죠. Clever slogans, 그래서 똑똑한 슬로건들은요. 아주 기억에 남는 슬로건들은 뭐와 같아요? Like there's no substitute for wool 하니까요. 양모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양모 산업에서 광고를 한 거겠죠. 그리고 it pays to advertise니까 광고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광고회사가 이렇게 얘기하겠죠. 광고해 보세요. 물건 정말 잘 팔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이게 다 슬로건입니다. et cetera 그 기타 등등이요. 그래서 이런 슬로건들이 frequently creep into니까 파고들죠. creep into general conversation이니까 우리 일상 대화, 대화 생활에서도 파고들어요. 아까 얘기했죠? 막 대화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 엠앤엠 밀크, 초콜릿 이렇게 웅얼웅얼대는 사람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 그다음 또 뭐 있을까? 재미로 먹고 마, 맛을 먹는 오리온 고래밥 이러고 막 그런 친구들이 있죠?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약간 정신병자 취급받을 수는 있어도 막 간혹 그렇게 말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what happens 발생하는 것이죠. Of course 물론 발생하는 일은 이제 that 이하가 된대요. The reader 독자들이요. unconsciously 여기선 소비자가 될 수도 있어요. 이 슬로건들을 읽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뭐를 반복하느냐? The name or slogan이니까 상품명이나 표어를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죠. Each time 매번인데요. 어떤 매번? He reads 그가 읽을 매번이죠. The advertiser's announcements니까요. 광고주들의 선언문들이죠. 광고주들의 그 말들을, 광고 문구들을 계속 반복해서 이제 얘기를 하겠죠. 머릿속에서든 말이든. And 그리고 the 비교급 나오면은 상당히 중요한 문장이랬죠. 그렇죠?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니까 the more times he reads it, 슬로건을 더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the greater will be the repetitive effect니까 반복의 효과가 더 커지죠. On his pattern of thought and action이니까 그의 생각과 행동의 형태 안에서 영향력을 더 많이 발휘한다. 뭐요? 슬로건이 그 사람의 영향에 머릿속에 계속 강화시켜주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까? 더욱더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더욱더 반복의 효과가 커진다고 했으니까요. 그죠? 점점 커진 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럼 답은 이미 나오긴 나왔어요. 그렇죠? 뭐예요?
Intensify, 강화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또 볼게요. As he reads, 그가 읽을 때죠. A passage, 글들을 읽을 때인데 어떤 글이요? He tends, 어, 그, 아, 표를, 슬로건을 읽을 때 he tends to form, 그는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대요. The sounds of the words니까 단어들의 소리를 만들어내죠. With his lips니까 입술로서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 표어를요. Seeing, 보는 것이죠. 동명사로 주어로 썼네요. 보는 것. A slogan or catchphrase니까요. 표어라든지 잘 기억에 남는 문구를 캐치프레이즈라고 하죠. 그렇죠? 잘 기억에 남는 문구를 보는 것이요. 근데 그게 오형식 동사로 써서요. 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피피로 나왔네요. 반복되어지는 걸 보는 거예요. 즉 방송에서 계속 광고가 되어지는 걸 보는 겁니다. Several times, 몇 번이나. In the papers, 뭐 신문이라든지요. On the hoardings니까 광고판들을 hoardings라고 얘기해요. 알겠죠? 빌보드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였고 얘가 동사죠. 그럼 계속 반복되는 광고를 보는 게 뭐를 야기시킨다? The reader, 독자로 하여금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목적격 보어하게 만드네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요. 그래서 to recite the words니까 단, 그 단어들을 암기하게 만든대요. Either, 이든지 저러든지 간에요. 그래서 조용하게 암기하게 만들거나요. Or loud, aloud니까 시끄럽게 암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다들 표 한두 가지씩은 기억하죠, 그렇죠? 아까 얘기했듯이 광고 문구 뭐, 뭐가 있어요? 그 코카콜라 뭐 뭐였지? 문구가? 다 함께 즐겨요인가? 또 뭐 있죠? 양파리. 아, 모르겠다. <laughs> 아무튼 그 기억나는 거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한두 가지씩. 그쵸? And 그리고 this physical movement니까요. 그런 물리적인 움직임이요. Of the mouth, 입에서 나오는 이 계속 읊어대는 문구가요. Material이니까요. 물질적으로 실제적으로 assist, 도움을 준대요. In the retention, 유지를 하는데 도움 주는 거죠. 계속 기억나게 하는 거예요. Of the words. 단어들을 기억나게 한대요. In memory, 기억 속에 있는 단어들을 유지시켜 주는 거죠. Names of product, 제품의 이름들은요. Are repeated, 반복되어지고요. And remembered, 기억되어진대요. In this way니까요. 이러한 방식으로요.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기도 변형 문제를 짚어드리면요. 반복적인 표어가 기억력을 유지시켜 준다는 내용이었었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요. 뭐가 반복이 되면 될수록 뭐가 커져요? The repetitive effect on his pattern of thought and action이니까 생각이 계속 유지가 되어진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얘 빈칸 가능해요. 그러니까 표어를 계속 반복하면 내 머릿속에 기억에 잘 남는다. 그리고 또 뭐예요? 여기 부분도요. 광고를 계속 보는 것이 어떻게 한댔어요? 물질적으로, 물리적으로 도움을 주죠. 그 단어를 기억하는 데 있어서요.
그죠? 그래서 계속 반복하면 내 머릿속에 오래 남는다더라. 이게 빈칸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심볼이 뭐를 뜻해? symbolize가 상징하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 intensify가 답이 맞긴 한데 슬로건이 이미지 심상을 상징화할 수 있나요? 슬로건이? 그걸 생각해 보세요, 한번. 이런 논리적인 부분을 잘 짚고 넘어가야 돼요. 자, 상징하다라는 건 뭐냐면요. 일 대일 매칭이 돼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보세요. 비둘기는 평화를 상징한다. 이거 말 되죠? 그럼 그때 비둘기가 뭐예요? 평화를 의미해요. 그죠? 그런데 재미로 아, 그 엠앤엠 밀크 초콜릿 손에서는 녹고 입에서는 안 녹아요. 아, 잠깐만. 그럼 안 되는데. <laughs> 그럼 죽잖아, 그럼. 손에서는 녹고 입에서 안 녹으면 다 쌓이니까. 어쨌든 입에서는 녹고 손에서는 안 녹아요 했을 때 그게 상징이 됩니까? 아니에요. 그죠? 예를 들어서 엠앤엠 밀크는 맛있음의 상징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엠앤엠 밀크 떠올리면 맛있음이 떠올릴 수 있, 있으면 그럼 상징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표라는 것 자체는 상징화가 아니라 표는 표 그 자체예요. 상징성을 나- 내포하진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symbolize가 슬로건 자체는 symbolize가 될 수 없다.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선생님은요. 알겠죠? 이미지 심상을 상징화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슬로건은 슬로건이 있음으로써 예를 들어서 이거죠. 양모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없다라는 건 이 슬로건을 위해서 뭐가 떠올라요? 양모는 절대 대체될 수 없는 유일한 존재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그럴 땐 양모는 유일한 존재라는 상징화가 되어질 수 있어요. 양모 자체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그 표라는 것은 상징화를 돕는 존재밖에 안 됩니다. 알겠죠? 이해됐어요?